Close guard 맞아요. 자, 여기서 일어났을 때 세팅을 하죠. 자, close guard에서 상대방이 일어났을 때 왼손으로 발 하나를 잡아요. 그냥 다리 풀고, 발 풀어주고 한 다리는 골반을 밀어. 뒤로 보내. 다리를 보내면서 이 발을 엉덩이가 발등에 앉으면서 이렇게 앉으면서 대라발 딱 걸어요. 이렇게 걸고 소매 잡아 당기면서 오른발로 허벅지를 밀어요. 허벅지 미는데 정강이 밀면 안 돼요. 허벅지 밀어야지 다리가 밀려요. 쭉 밀어주고 일어났을 때 이거 당기면서 일어나요. 당기면서 잇몸이 일어나고 왼발을 내리고 왼손을 위로 올려요. 위아래를 바꿔. 왼손하고 왼발을 이렇게 위아래를 바꿔서 걸어요. 거는데 손으로 잡으면 안 돼요. 손으로 잡으면 눌리면은 손이 이렇게 눌리면서 근막이 다쳐요. 근막이나 뼈가 다치니까 손을 깊게 해서 깊게 팔짱을 껴요. 여기서 이제 손을 잡아줘요. 잡아주고 이 손등이 보세요. 손을 이렇게 하면 안 돼. 그러면 그립이 잘 뜯겨. 그리고 말려 이렇게 이 안으로 이렇게. 그리고 손가락이 말릴 수 있어요. 얘가 이게 손등이 나한테 보이게. 그래서 이 허벅지에다가 갖다 대요. 손등을 허벅지 쪽에 갖다 대요. 나 오른손 놓고 멱살을 잡는데 목 쪽에 가까이 잡아야 돼. 가슴 잡으면 안 돼. 이렇게 목 가까이 잡으시고 머리를 이 가슴 앞쪽에 이렇게 갖다 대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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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지 말고 앞쪽으로 이렇게 당기면서. 자, 이 오른쪽 팔뚝에 체중을 싣고 발바닥이 여기서 떨어지면 안 돼. 이렇게 떨어지면 안 돼. 그럼 전진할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 발바닥이 계속 이 허벅지 커버하고 있어야 돼요. 자, 오른쪽 팔뚝에 체중 실으면서 오른쪽 누워요. 이렇게 이렇게 누워. 눕고, 자, 머리로 가슴을 밀 건데 이 오른다리 접어요. 이렇게 이렇게 접어서 무릎 꿇고 머리로 오른쪽 팔꿈치 짚고 머리로 이렇게 밀어. 그래서 엉덩이만 찌게 만들어요. 이렇게 만들고 나서 왼손 놓고 이 무릎이 다 이런 거네. 이 허벅지 안쪽에 들어있어요. 이렇게 이게 정강이까지 이렇게 안 내려와 있어요. 이렇게 허벅지 안쪽에 들어온 상태에서 이제 왼손 놔. 그래서 허리를 끌어안고 들어 올리고, 그런데 여기 잡지 않고 깊게 잡아요. 깊게 깊게 잡고 왼발이 여기로 넘어와. 발만 넘어오면 돼요. 무릎 그대로 있고 발이 여기 넘어와서 발 오금에 갖다 대고 왼쪽 엉덩이를 여기 눌러요. 허벅지 이렇게 이렇게 누르고 오른발에 보시면 이게 상대가 발이 따라와. 그래서 뒤로 차줬다가 앞으로 굴려요. 이렇게, 이렇게 위로 굴려요. 여기 같이 나란히 들고 옆으로 빠지면서 사이드 컨트롤 들어가시면 돼요. 자, 일어나면 발 놔주고 발목 잡고 골반 밀면서 내다리를 딱 걸어요. 그 다음 여기 허벅지, 골반에서 허벅지 잡아 당기면서 잇몸을 끼 발도 밀고 왼발 짚고 올라타. 깊게 들어가서 팔짱 끼고 소매 잡고 손등을 허벅지 뒤에 숨기고 멱살을 잡아요. 가슴이 아니라 목에 가깝게 잡고 머리는 멀리 있지 말고 앞으로 가면서 밑에 받치고 팔뚝에서 체중 실어요.
나 무릎 꿇으면서 밀어. 머리로 가슴 밀어줘요. 나 왼손 허리 잡고 밑에 잡아요. 밑에. 위에 잡지 말고 밑에 잡고 왼발이 반대쪽 오금을 넘어가면서 엉덩이로 눌러. 왼쪽 엉덩이로. 이렇게 잡아 당기고 오른발 뒤로 찼다가 앞으로 굴려. 이렇게 굴려서 나란히 두면서 왼쪽 빠지면서 사이드 컨트롤 들어가시면. 자, 일어나면 바로 내려해봐. 그리고 일어나. 그립 둘이 잡아요. 이렇게 매달기 아주 좋아요. 그다음 바로 올라가자마자 밀고 일어나. 딥으로 잡고 깊게 당기면서 발 넘기고 눌렀다 굴리고 사이드 컨트롤 들어가시면 돼요. 시작! 여기까지 이렇게 세팅이 됐어요. 자, 짚는데 상대방이 이 손을 짚을 수 있죠. 이렇게 기울이죠. 그러면 이 오른손을 여기 잡아. 팔꿈치 위에 이렇게 잡아. 이렇게 잡아서 팔꿈치를 대지 마. 이렇게 여기에 이렇게 매달리면서 밀어. 이렇게 매달리면서 밀어요. 그냥 오른발을 나한테 당겨요. 이렇게 당기고 상대방 가슴 옆구리 쪽으로 왼쪽 귀를 대면서 이렇게 가슴 밀착해. 이렇게 밀착하고 이 어깨 쪽에 베이스 없죠? 저쪽으로 밀면 다리 때문에 안 돼요. 약간 이거 회전하면서 저쪽으로 밀어야 돼요. 이렇게 회전하면서 밀어주면 베이스 없는 데로 굴릴 수 있어요. 이렇게. 여기 와서 3초간 누르면 sweep 좀 들어가죠? 그리고 똑같이 허리 잡아주고 왼쪽 무릎을 이 손 놓으면 이거 나올 거야. 이제 상대방 디펜스 할 준비할 거예요. 이렇게 다리 사이에 넣어서 막아주고 눌렀다가 킥 차주고 옆으로 가면서 사이드 컨트롤 여기 들어가시면 돼요. 나머지 똑같아요. 자, 여기 잡아줘. 이렇게 그립을 잡아줘. 대지 말고 잡아요. 그다음 발 빼면서 가슴 왼쪽 귀 대면서 이쪽으로 밀어. 그리고 왼발 보시면 왼발이 여기 있으면 안 돼요. 왼발이 뒤로 가야 돼. 이렇게 디뎌야 돼요. 그리고 오른쪽 무릎 꿇으면서 약간 회전 주면서 이쪽으로 밀어야 돼. 이쪽 어깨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잡아주고 들어 올리고 여기 오면 골반 딱 틀어가지고 틀면은 이 다리가 따라와. 그러면 가래가 열린다고. 왼쪽 무릎을 넣어서 밑에 다리 제압해. 안 그러면은 엉덩이 빼기. 아니. 이렇게 맞아볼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무릎을 넣으면 엉덩이 빼기. 안 돼요 이제. 그래서 눌러주고 스윙 주고 옆으로 가면서 사이드.
그립. 이렇게. 여기까지 아시면 돼요. 자, 먼저. Submission. 자, 이렇게 잡고 여기 견제하고 떨어뜨릴 때는 손 짚어. 자, 여기 잡아줘요. 잡아주고 누우면서 왼발을 짚어. 짚고 오른발이 어깨 위로 올라가 있죠. 반대쪽 어깨 위로 올라가면서 정강이로 뒤통수하고 뒷목을 누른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귀에다 갖다 대면 안 되고 이 오른쪽 정강이가 뒤통수하고 뒷목을 눌러야 돼요. 힙을 올리면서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걸 눌러 이렇게. 이렇게 눌러주고 머리 살짝 채워 잡아주고 몸을 떨어뜨려 이렇게. 몸을 아래쪽으로 떨어뜨려. 그 다음 왼손으로 발목을 잡아요. 자, 오른손 놓고 밑으로 해서 반대쪽 겨드랑이 잡고 여기서 엉덩이를 빼면 정강이가 등을 누르는 게 없어져요. 봐요. 엉덩이를 빼면 정강이 세워져서 등을 못 눌러 이렇게. 그래서 상대방이 도망가. 엉덩이 빼지 말고 오른쪽 어깨가 이 무릎을 내려가요. 이렇게 왼발로 이걸 밀어주면서 왼발로 골반을 밀어주면서 몸을 이렇게 풀어 이렇게. 이 정강이를 계속 누르고 있어야 돼요. 등을 이렇게 세우면 안 돼. 그리고 허벅지가 이렇게 밀어요. 이 귀 옆을 이렇게 밀어줘야 돼. 이게 허벅지 세워지고 정강이 누를 수 있게. 그 다음 왼쪽 허벅지가 이 귀에 갖다 대. 귀에다가 이렇게 왼쪽 허벅지 갖다 대요. 어깨 앞으로 해서. 어깨 뒤로 해서 어깨 나오게 하면 안 돼요. 그러면 잠기지가 않아 이렇게. 이게 안 잠겨요. 트라이앵글이. 가서 귀 옆에 갖다 대고 그때 잠그면 돼요. 이렇게. 손을 계속 여기 있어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잠궈놓은 상태에서 발목 올라가면 돼요. 가면 여기서 잡고 잡고. 그다음 오른발을 어깨 사이로 빼요. 힙 들면서 뒤통 당겨서 몸을 구부려. 아까 최고 손 놓고 겨드랑이 들어가서 오른쪽 어깨가 내려가면서 이 뒤꿈치가 이 어깨 앞으로 나오게 이렇게 눌러주면 돼요. 그다음 왼쪽 다리가 귀 옆에 붙어. 왼쪽 허벅지가 이 귀에 딱 붙어. 이렇게 붙으면 왼발하고 오른발 이렇게 연결해서 트라이앵글 잡고 조이고 눌러주면 돼요. <coughs> 그렇지. 잡고 자, 점. 싯업이고 C2C는 정강이 대 정강이 닥치는 C2C 가드가 되는 거예요. C2C 가드고 이건 sit-up guard. 자, 여기서 상대방이 넘어올 수 있어요. 이거 보세요. 이게 여러 가지야. 이걸 밀고 뜯어내고 넘어올 수 있어요. 그죠? 또는 다리 뒤로 쳤다가 빠지면서 넘어올 수도 있고. 맞아요. 이렇게. 그래서 일단은 이거 잡은 상태에서 넘어왔다고 치고 이 다리가 떨어졌으니까. 떨어졌는데 다시 올라가기에는 공간이 안 나. 그러면 멱살 잡고 있던 손을 놔야 돼요. 여기다 놓고 땅에 짚어. 우리가 드릴 하는 거 있죠. 맨 마지막에 하던 드릴. 손 짚고 엉덩이 빼기를 해야 돼. 이 손 짚고 왼발 이렇게 펴져 있으면 안 돼요.
이 왼쪽 발을 오른손 짚었으면 대각선이니까 오른손 짚었으면 왼발을 딱 짚어. 이렇게 땅에 짚고 상대방 오는 거 이제 뒤로 빠지면서 공간을 만들어. 이렇게 빠져. 이렇게 빠지면 공간이 생겨요. 그러면 다시 또 올라갈 수 있죠. 근데 이거 안 줄 거야. 그럼 다시 또 한번 빠져. 빠지다가 왼발을 여기다 막아. 이 공간이 안 주면, 계속 안 주면, 이게 전진해서 안 주면 다리를 여기다 딱 막아요. 그래서 정강이를, 발목 정강이를 갖다 대서 이렇게 훅을 걸어. 그리고 다리가 내리가지 말고 또 이렇게 너무 세우지 말고 곱하게 만들면 돼요. 이렇게 곱하게. 곱하게 만든 상태에서 상대방이 오는 거 여기 이것 때문에 발목 전진이 안 돼. 전진이 안 돼요. 그래서 무릎으로 누른다고 이렇게. 무릎을 잘 눌러요. 누르는데 이 다리가 이렇게 펴져 있으면 안 돼. 이 정강이로 상대방 안장으로 만들어요. 이게 자전거 안장. 이렇게 자전거 안장. 누우면서 이렇게. 이렇게 자전거 안장 만들어. 안장 만들고 이 오른발을 먼저 차는데 누워서 차면 안 넘어가요. 이렇게. 그래서 잇몸 치에서 일어났다 다시 이렇게 차야 돼. 그럼 넘어가요. 그 다음에 이 오른손으로 이거 잡아. 이거. 먼저 이거 잡고 오른발하고 왼발하고 위치를 바꿔. 오른발은 뒤로 가고 왼발을 이 상태에서 이 발목을 저쪽에다 갖다 대. 이렇게. 그럼 무릎이 넘어가. 그다음에 이 다리 무릎 꿇는데 보세요. 이 다리가 발목을 잠근 상태에서 무릎 꿇으면 돼. 이렇게. 이렇게 무릎 꿇어주면 돼. 여기 오면 10점, 2점 들어가면 돼요. 30초 동안 못 일어나게 몸으로 눌러. 이렇게. 못 일어나게 눌러놓고 점수 따면 돼요. 이렇게. 여기 왔더니 상대방이 와. 짚고 도망가. 이렇게. 다시 한 번 더 도망가고 공간 냈을 때 이 발 대려고 했더니 안 돼. 이 발 대는 거야. 갖다 대. 갖다 대고 다시 잡고 누르면서 던졌다가 잡아. 나 발 떨어뜨리고 이 다리가 이렇게 바꾸면서 교차하면서 가위차기 하면서 왼발을 이 상태로 이 다리가 여기로 오면 돼요. 그리고 잇몸 끼기, 오른쪽 팔꿈치 끼고 잇몸을 끼기. 그리고 오른쪽 다리 들어주면 엉덩이만 뜰 거예요. 그리고 가슴으로 허벅지 눌러줘요. 왼손 놓고 허벅지 눌러주면 돼요. 이렇게. 짚고 엉덩이 빼고, 엉덩이 빼고 올리려고 했다 안 돼. 공간이 안 돼. 바로 이 다리 넣으면 돼. 넣고 다시 멱살 잡고 누우면서 발로 꽉. 베이스 잡으면 바로 캐치, 이발 내리고 쓸어차면서 이 오른쪽 발, 왼쪽 발이 오른쪽 발 있는 대로 가. 그래서 무릎을 꿇어. 잇몸 끼기 하면서 다리 들어주면 엉덩이만 치고 허리 잡고 눌러줘. 눌러주시면 돼요. 자, 시작!